안녕하십니까. IAM ART LAB 최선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영상은요, 공연 연출 및 스태프, 즉 공연 연출반 커리큘럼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공연 연출은 사실 아이엠 아트랩의 전신인 놀이터, 놀이터 <laughs> 언더그라운드라고, 네, 그때도 뭐 제가 했었지만 놀이터 언더그라운드의 공연 연출반이 사실은 어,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대한민국 일 등이랄까요? 세계 일 등이랄까요? 뭐 일단 입시학원으로서는 굉장히 놀이터 언더그라운드가 어, 일 등에 가까운 학원이었습니다. 일 등이라고 하기엔 또 다른 분께서 아, 아니다 뭐 하실 수 있으니까 일 등에 가까운 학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놀이터 언더그라운드가 안 하다 보니 놀이 그 공연 연출을 이제 안 하고 저희 아이엠 아트랩이 사실 원래는 예술경영이랑 영상 연출 쪽만 하다 보니까 이제 고, 공연 연출에 대한 니즈들이 굉장히 사실 많은 연락도 오고 저희 학원 내에서도 공연 연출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올해부터 이천이십 년 올해부터 공연 연출반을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공연 연출반은 예전 놀이터 언더그라운드 때 굉장히 많은 합격자를 냈던 저희 선생님께서 연희예술극장이라는 극장에서 어, 극장을 운영하시면서 극단 이방인이라는 극단을 운영하시는데요. 그래서 그 극단 이방인의 어, 단원 선생님들께서 직접 오셔서 강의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아마 뭐 어마무시한 이번에 합격률이 이제 다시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공연 연출 커리큘럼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공연 연출 커리큘럼은요, 일단 일 번 첫 번째, 저희가 주 이 회 수업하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로 어, 연출안 구성 수업을 합니다. 연출안 구성 수업 때는 뭘 하냐면요, 희곡 분석, 희곡 분석을 바탕으로 연출안을 본인이 직접 구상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디벨롭 시키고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께 direction 받는 그런 수업을 합니다. 왜 희곡 분석이나 연출안 구성이 중요하냐면요, 사실 연출안 구성이란 수업은 놀이터 언더그라운드를 제가 운영할 때 굉장히 큰 장점이었어요. 근데 지금 되게 모든, 되게 대다수의 학원들이 연출안 구성 수업을 할 거예요. 공연 연출 학원들이. 왜냐하면 많은 학교들이 희곡 분석을 바탕으로 그 희곡을 어떤 식으로 연출할 건지에 대해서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보고요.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에 연출안 구성을 실제로 어, 시험 때 작성을 하기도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출안 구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연출안 구성을 그냥 단순히 연출안만 구성하는 게 아니고요. 희곡 분석을 전제로 해서 연출안 구성을 합니다. 왜냐하면 희곡 분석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연출안 구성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곡 분석을 바탕으로 연출안 구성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연극 이론입니다. 연극 이론은요, 뭐 연극 용어라든지 세계 연극사라든지 연극 미학 분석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연극의 연극 이론 그리고 연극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왜 이런 것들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연극 이론, 연극 용어를 아셔야 그걸 연출한 희곡 분석할 때 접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연극사, 그리고 연극 미학 분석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면접 시험 볼 때 교수님들이 그런 것들을 물어보실 때 여러분들이 대처가 되기 때문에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아트랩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수업을 합니다. 연출안 구성 수업과 연극 이론 이렇게 두 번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팔월이 팔월부터는요, 어떻게 수업하냐면 이 두 번 수업 플러스 알파로 대학 유형별 수업을 진행합니다. 여러분이 쓰시는 학교 유형별로 수업이 조금 더 추가가 됩니다. 이때는요, 어, 수업은 좀 더 많아지지만 저희 원비는 고정으로 진행됩니다. 수업이 더 많아진다고 해서 면접을 본, 면접, 모의 면접을 본다고 해서 모의 시험을 본다고 해서 뭐 학생부, 뭐 예를 들어 자기소개서를 봐준다고 해서 뭐 금액, 금전을 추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선생님께서 추가로 요구하면 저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아, 좀 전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저희는 사실 이게 뭐 청렴하거나 깨끗한 게 아니고요. 사실은 이렇게 교육청 기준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준수할, 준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금전적인 부분이라도 이런 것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이엠아트랩에서는 공연 연출 및 스태프 전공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커리큘럼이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희예술극장에서 저희가 실습도 할 거고요. 또 극단 이방인의 우리 선생님들 굉장히 놀이터 언더그라운드 때 엄청난 합격률을 만드셨던 선생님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수업을 해주시니까 올해부터 그런 합격률, 정말 어마무시한 합격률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공연 연출 커리큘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강의로 여러분들과 만날 걸 약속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바, 안녕히 계세요.